예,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하루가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 참 행복과 의미 있는 또 하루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찬양 우리 하시면서 2022년 6월 4일 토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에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를 찬양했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감사보다는 불만과 불평으로 가득 찼던 저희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를 비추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하며 그 은혜를 아는 귀한 하루를 살고자 합니다. 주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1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10절 말씀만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제 15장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부활장이라고 말합니다. 부활장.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도가 자신의 받은 복음, 그것을 고린도 그 지역의 성도들에게 전하면서 주님은 성경대로 이 땅에 오신 역사적 사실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대로 태어나셨고, 성경대로 사역을 하셨고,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무덤에 갇히셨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태어나심, 예수님께서 죽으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사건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지금 고린도 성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 자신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하면서 그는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자신이 사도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고 그 복음 전파를 위해서 수고한 그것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고 부활의 소망 때문에 자신은 그 일에 매진할 수 있었는데 그 수고마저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저는 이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오늘 제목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그는 하나님의 뜻이라 여기면서 열심히 주의 교회 성도들을 핍박합니다. 어느 정도 핍박했습니까? 이번에도 정말 정보를 가지고 또 공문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서 지금 달려갑니다. 대낮인데 해보다 더 밝은 빛과 함께 음성을 듣게 되는데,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입니다. 그는 자신이 핍박하는 교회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자신에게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으심, 무덤에 묻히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신 것을 죽기까지 증거하는 증인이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면 우리도 바로 바울과 같이 모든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에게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영혼마다 새로워집니다. 그렇죠? 그분을 만나는 가정마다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부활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부활의 증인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또한 지켜주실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다시 살아나셨고 지금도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복을 우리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소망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죽음의 권세를 이겼다고 말합니다. 두렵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왜요? 다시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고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은 나의 의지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나를 주의 제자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주님, 주님의 부활하심이 믿어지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십시오. 또한 한국을 위한 위시한 흩어져 있는 교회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선교지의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그들의 가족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교회로서 공동체의 가족들의 믿음이 점점 더 성숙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도 가족 한 분 한 분이 믿음으로 주님께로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성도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내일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잘 준비하여서 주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고 그리고 사역을 하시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사실이 그냥 우리가 막연하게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건임을 오늘 바울 사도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변화가 일어나고 부활의 십자가에 증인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또 현재에도 그러한 주의 종들을 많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부활하신 주님이 믿어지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감사하면서 해야 될 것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을 위시한 흩어져 있는 교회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선교지의 선교사님들과 또 그들의 가족들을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공동체로서 공동체의 가족들의 믿음이 점점 더 성숙해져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부활의 증인, 십자가의 증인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가족 한 분 한 분이 믿음으로 주님께로 가까이 하는 성도 되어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우리가 증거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 내일 하나님 앞에 예배할 것입니다. 잘 준비되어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